색종이 할매입니다. 오늘은 생강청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. 생강청을 어, 한 세 군, 세 군데에다 이걸 퓨름에다 갈고 있어요. 이렇게 녹즙을 내서 또 어, 배를 한 두 개 정도 해가지고 어, 물이 너무 뻑뻑하니까 이렇게 해서 푹 끓이려고요. 그리고 어, 요거는 가루는 어, 이렇게 찌꺼기 나온 거는 요거는 말려서 가루로 써도 고기 잴 때 어, 양념에 쓰면 되는 것 같고, 어, 커피소로 둘 정도 하나 물 타면 어, 맵다 싶으면 꿀을 좀 넣으시면 되고, 그래서 요거를 그냥 푹 끓이면 어, 생강청이 되는 거예요. 찌도 없고 아주 마, 마시기도 좋아요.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 생강차가 끓고 있습니다. 여기는 꿀도 좀 들어갔고 배 들어갔고 이렇게 푹 끓이고 있습니다. 좀 졸이듯이 끓일 겁니다. 겨울에 감기 예방으로다가 마시려고 이렇게 하거든요. 그런데 참 간단하니까 여러분들도 해 드시고 건강 챙기세요.
흘려보내고
생강청이 완성됐습니다.
넣었습니다.